네, 안녕하세요.
황교안 전 총리 오늘 당권 도전 공식 선언했죠?
예, 예견됐던 일이죠. 오늘 한국당 당사에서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했어요. 정권의 경제 폭정을 막아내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도약과 번영의 미래로 힘차게 나가겠다. 뭐 무덤에 있어야 할 삼팔육 운동권 철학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국정을 좌우하고 있다. 이렇게 일성을 냈고요. 북한의 핵무기를 머리에 이고 평화로운 한반도로 나갈 수 없다. 북한의 독재와 인권 탄압을 놓아두고 진정한 한반도의 새 시대를 열 수 없다. 그리고 당대표가 된다면 이공이공 경제대전환 프로젝트를 추진하겠다. 원내외 투쟁을 함께 펼쳐 올해 안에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등 이 정국의 망국 정책을 반드시 폐기시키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네, 아주 강한 메시지를 날렸네요.
그렇죠. 이게 보면 좀 잘 짜여져 있어요. 기조의 면에서는 문재인 정부와 현 여권을 이제 운동권 이렇게 규정을 하고, 북한에 대해서는 뭐 인권 문제, 핵무기 문제 이렇게 강하게 제기하고, 경제에 대해서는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폐기 주장한 거죠. 이게 세 박자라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당직 인선부터 탕평의 원칙을 세우겠다. 대권 후보 등 당의 중심 인물들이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대통합 정책협의회를 만들겠다. 당대표가 되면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서 자유한국당을 압도적 제일 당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되게 좀 자신 있는 메시지였어요. 내가 지금 당권 주자 중에서는 원탑 아니냐.
음,
당신들도 다 알지 않냐.
예.
이런 느낌? 예.
네. 출마 자격 논란이 있었는데 그것도 일단락이 됐다고요?
그게 이제 뭐 형식적으로 좀 남아있는데, 오늘 자유한국당 선관위, 이 박관용 전 이제 국회의장이 선관위원장이거든요.
예. 예.
한국당에서는 아주 원로죠. 황 전 총리 기자회견 직후에 황 전 총리하고 오세훈 전 시장의 당대표 선거 출마 자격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음흠.
비대위 의결 절차가 남아있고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계속 부정적인 견해를 밝히고 있지만은 제 생각에는 출마를 못하게 하진 못할 것 같아요.
네.
과거 전례도 없지 않고 또 이런 문제를 놓고 정치적 공방을 벌일 수는 있지만은 당신 자격 없다 이렇게 박탈한다는 게 어렵죠.
예. 계속 그 이름이 거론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서 그런지 오늘 여론조사 결과도 또 잘 나왔더라고요.
네, 차기 대선 주자 일 등이었어요. 뭐 다 합쳐가지고. 물론 이건 이제 보수표가 황 전 총리 쪽으로 쏠리고 진보표는 이제 여러 명으로 흩어진 게 뭐 주요 원인이겠지만은 어쨌든 일 등은 일 등이죠.
네.
예.
네. 근데 오늘 한 언론에 뭐 과거 최순실 녹취록에 황교안 전 총리 이름이 언급됐다 이런 보도가 있었죠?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걸 봤는데, 그러면서 이게 해석하기를 이천십이 년 뭐 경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 쪽 도와준 거 아니냐 이런 이제 해석인데, 근데 짧게 한 번 들어 있었어요. 뭐 황교안은 뭐라고 했지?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황 전 총리는 나는 그 사람 알지도 못하고 캠프 이야기 들은 적 전혀 없다 이렇게 일축을 했어요.
네.
예.
자, 한국당 전당대회 그러면 황교안 대 나머지 이런 판세로 흘러가는 겁니까?
초기 판세는 그렇습니다. 여러 후보들 중에서는 이제 출마 선언 아직 공식적으로 안 한 오세훈 전 시장 정도가 좀 관심을 모으고 나머지 후보들은 좀 역부족. 그리고 홍준표 전 대표 뭐 이 세 명 정도가 관심 인물이죠.
예. 예.
물론 이게 전대 과정에서 집중 견제가 이어지고 토론회에서도 막 공격당하고 이러면 이 정치 경험이 없지 않습니까, 이분이? 그러니까 알 수 없지만 제가 볼 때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황교안 전 총리 가장 큰 강점, 안 써본 카드다.
네, 네.
이게 살아있거든요. 이건 전당대회 기간 동안 계속 살아있는 그 장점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나름 이게 노련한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제가 볼 때 지금 황 전 총리는 철저하게 아웃복싱을 하고 있어요.
음.
보통 정치 신인들이 어, 분위기 좋고 인기 좋으면 내가 잘하는가 싶어가지고 막 치고 나가겠다 그러다가 제풀에 넘어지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그런 모습을 안 보이더라고요.
어.
예, 오늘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뭐 바른미래당부터 태극기 부대까지 보수 대통합이 가능하겠냐. 뭐라고 답했는고 하니 헌법 가치의 뜻을 같이 한다면 폭넓게 수용해야 한다는 원칙적 말씀을 드리겠다. 태극기 세력이라는 분들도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한 분들이고 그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소통하면 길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랬거든요.
음.
이건 뭐 한국당 당권 주자로서는 모범 답안이죠. 재미가 없어서 그렇지만은.
그냥 원론이죠, 원론.
예.
네. 그럼 이렇게 쭉 가는 겁니까?
전당대회 때까지는 좀 뭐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엊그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국당의 지지층들 고민이 있을 거다.
음흠.
강경 지지층하고 좀 확장성에 대해 가지고 황 전 총리가 지금 볼 때는 대한민국이란 운동장의 삼분의 일만 쓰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진보, 중도, 보수 합쳐진 운동장에서 이제 오른쪽 운동장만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실제로 백 석이 훌쩍 넘는 한국당 운영한다면 또 한국당 지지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도 쪽을 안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확장성을 보여줄 수 있느냐? 아직까지는 그 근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막말 안 한다? 이런 차별점 정도는 있긴 있네요.
네.
예,
보수에서의 우위, 그러나 아직 확장성은 미지수.
그렇습니다.
이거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윤태곤 실장이었습니다.